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지혜. 로마서 15장 22절에서 33절 말씀. 바울은 오랫동안 로마 교회를 방문하고 싶어 했지만 여러 번 막혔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것을 좌절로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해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라는 말씀이 제게 큰 위로를 줍니다. 바울처럼 위대한 사도도 자신의 계획이 여러 번 막혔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간절히 원하는 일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좋은 기회가 무산되고 계획했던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것을 실패나 불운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로마에 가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바울의 계획을 막으시면서 동시에 그가 지금 있는 곳에서 먼저 해야 할 일을 보여주셨습니다. 막힘은 때로 하나님의 아직 아니다라는 응답입니다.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는 말씀에서 받은 것에 대한 책임을 배웁니다. 이방인 교회들은 유대인들을 통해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이제 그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물질로 돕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도 신앙의 선배들로부터 많은 것을 받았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나누는 것이 마땅합니다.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 하여라는 말씀도 감동적입니다. 바울은 강한 사도였지만 혼자 힘으로 사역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른 성도들의 기도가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힘을 같이 하여라는 말은 원어로 함께 씨름하다는 뜻입니다. 기도는 영적 전쟁이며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싸워야 합니다. 바울이 기도를 부탁한 세 가지 내용이 구체적입니다. 첫째, 유대에 불순종하는 자들로부터 보호받는 것. 둘째, 예루살렘 성도들이 구제 헌금을 잘 받아주는 것. 셋째, 기쁨으로 로마에 가서 함께 쉬는 것입니다. 바울은 막연하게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가 아니라 구체적인 필요를 나눴습니다. 진정한 교제는 이렇게 서로의 실제적인 필요를 나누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주님께서 우리의 계획이 막힐 때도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기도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힘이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막힘도 은혜요, 기다림도 은혜입니다. 오늘부터 내 계획이 막힐 때 불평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곳에서 나에게 먼저 하라고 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를 물어보겠습니다. 내일은 숨은 일꾼을 기억하라는 제목으로 평신도 일꾼들의 사역과 그들을 어떻게 인정하고 격려해야 하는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때를 찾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